네이피어가 이 개념을 확장해서 로그를 만들었을 때 어, 밑이 십인 로그를 그의 친구인 브리기스가 상용 로그표를 만들어줍니다. 우리가 지금은 학교에서 고등학교 수학에서 로그를 어떻게 배우죠? 지수함수의 역함수로 로그 함수를 배웁니다. 어, y가 이의 x승이다. y가 이의 x승이라는 지수함수를 로그로 바꾸면 x는 로그 이의 y가 됩니다. 이렇게 역함수로만 배우는데 사실은 이것들이 함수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이자 계산이라든가 상업 산술이 발달하면서 큰 수를 계산하기 위해서 천문학에서 복잡한 수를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진 도구이고 수학의 도구이면서 많은 수학의 영역들을 넓혀나가고 편리하게 해주었습니다. 아, 브리그스는 밑이 십인 로그, 상용 로그 표를 만들었어요. 아, 네이피어가 생각하기에 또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로그를 일일이 계산을 하니까 굉장히 불편해요. 그래서 이런 표가 있으면 그것을 들고 다니기 편리하겠다 생각을 해서 밑이 십인 로그, 밑이 십인 로그라고 하는 것은 지수함수에서 y equal 십의 x승인 그 x와 y의 값을 표로 만드는 것이죠. 어, 이런 로그의 계산 때문에 라플라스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로그의 발명은 천문학자의 수명을 두 배로 늘려준 것이다 라고 칭송을 했습니다. 로그는 그러면 천문학과 또 이자 계산에만 사용이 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현재 우리 지금 이십일 세기에도 유효하게 우리의 생활에 많은 것들을 편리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어, 소음을 측정하는 데는 데시벨이라고 하는 단어를, 단위를 쓰죠. 데시벨의 측정 단위에 또 지구 온난화를 위해 그 측정하는 때 하나의 지표가 되고 있는 산성비, 산성비의 pH를 계산할 때에도 이 로그가 사용되고요. 또 지진의 리히터 규모를 계산할 때도 로그가 사용이 됩니다. 이 네이피어는 좀 특이하게도 이 수학만 연구하는 수학자는 아니었어요. 그의 문학적인 활동이 아주 뛰어납니다. 아, 네이피어는 그 부자 영주로서 그 많은 재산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문학 활동을 하였는데 그의 상상력이 대단하였습니다. 그의 소설에서는 어떤 것이 등장을 하냐면 바다 밑을 다니는 기구, 그것은 십육 세기에 그가 생각했던 바다 밑을 다니는 기구가 현대시대에서는 잠수함이 되는 거죠. 또, 어, 사람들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을 살해할 수 있는 무기들을 그의 소설에서 등장을 시킵니다. 그것은 기관총이 되는 것이고, 그가 소설에서 상상했던 그 전쟁 무기들, 그런 것들이 잠수함이라든가 그 기관총이라든가 이런 걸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수학과 문학에서는 네이피어를 빼놓을 수 없을 정도로 그의 업적은 굉장히 놀랍고 활발한 것입니다.
그럼 르네상스 시대에 삼 차 방정식이 왜 큰 이슈가 되었을까요? 아, 이자 계산에서 필요한 것이죠. 지금 원금이 A이고 이윤이 어, R일 때 삼 년 후에 원리 합계를 계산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원금 S는 A의 괄호 일 플러스 R의 삼 승입니다. 삼 년 후에 원리 합계니까 삼 승, 지금 복리로 계산했어요. 사 년이면 사 승, 오 년이면 오 승이 되겠죠. 근데 이제는 문제를 바꿔서 원리 합계를 주고서 이윤을 계산하는 문제를 생각합시다. 원금 A에 일 플러스 이자를 몰라요. 이자가 X고 괄호에 아, 그 다음 삼 년 후에 원리 합계가 C라고 합시다. 그러면 C는 A의 일 플러스 X의 삼 승이 돼요. 그럼 이거를 풀어요. 그러면 A의 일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X의 삼 승이 되죠. 즉 A를 나누어주면 X의 삼 승 플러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 A분의 C라는 삼 차 방정식이 됩니다. 이 삼 차 방정식의 일반 해를 푸는 것이 목적이었어요. 일반 해가 무엇이죠? 자, 여러분들이 일 차 방정식 알죠? 보통 일 차 방정식의 보통 꼴 에이엑스 플러스 비는 영. 그러면 x는 아, 마이너스 a분의 b예요. 이 차 방정식의 일반 해. 이 차 방정식의 일반해 근의 공식이라고 다 알려진 것들 중학교 삼 학년이 되면 다 알 수 있는 거죠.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그러면 이 차 방정식을 풀 때 근의 공식에만 대입을 하나요? 그렇지 않죠. 인수분해를 할 수도 있고 또 완전 제곱이 돼서 근이 하나인 중근을 가질 때도 있죠. 또 이 차 방정식에서 허근이 있을 때도 있어요. 허근이 있을 때는 그거를 알기 위해서 근의 공식에 대입해보면 루트에서 음수가 나오죠. 근의 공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 차 방정식의 풀이법이 여러 가지 중에서 대표성 있게 이거 하나를 가지고서는 모든 이 차 방정식을 풀 수 있습니다. 인수분해가 되는 이 차 방정식도 근의 공식으로 대입했을 때 물론 답이 나오죠. 그렇지만 간편하게 인수분해가 될 때는 인수분해로 풀듯이 삼 차 방정식도 그, 그 당시에 나름대로의 풀이법이 있었어요. 그렇지만 일반 해를 구하는 것이 목적이었어요. 수학의 역사에서 방정식의 일반해를 구하는 것은 큰 주제였어요. 삼 차 방정식의 풀이 문제가 이처럼 또 사 차까지 해법들이 계속 요구되고 있었어요.
어, 우선 그 복리의 위력을 한번 보죠. 단리와 복리. 단리일 때는 A의 일 플러스 알엔으로 계산하고 복리일 때는 A의 일 플러스 R의 N승으로 한다 그랬죠. 유명한 과학자 아인슈타인. 아인슈타인이 말하기를 인간의 만든 마술 중에서 가장 훌륭한 마술은 복리다 라고까지 이야기했던 바로 복리. 복리를 가지고 우리 그 일상생활 속에서 한 예를 들겠어요. 어떤